난 이해가 안 돼. 마음으로는 왜.
안녕하세요, 슬기입니다. 오늘 이제 백현이 과자 파티에 가기 위한 오늘의 OOTD. 후. 기분 좋은 포즈. 후. 간다. <laughs> 여러분, 지금 개똥 멍청이처럼 신분증을 두고 와가지고 덕질 9년차인데 이게 말이 <laughs> 되냐고. 그래서 지금 인수가 부랴부랴 다시 태워주고 있어요. 나 입장은 할 수 있겠지? 스낵 코너가 마련돼 있어가지고 백현이한테 질문도 할 수 있었어요. 이 메모지에 이제 백현이한테 궁금했던 거를 적는 거죠. 이렇게 쓱쓱쓱쓱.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부터 백현이한테 편지까지 엄청 다양했어요. 이런 난로가 곳곳 있어가지고 진짜 따뜻하게 대기할 수 있었거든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았어요. 아이엠비 백이랑 백현이가 진짜 우리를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한 게 그 과자 파티 설문조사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QR을 찍으면 설문조사를 할 수 있도록 창이 뜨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우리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겠다는 그 의지, 그것만으로도 진짜 너무 무한 감사드립니다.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거 끝나고 주는 게, <gasps> 잠깐만. 이거 끝나고.
하나, 둘, 셋. 춤추러 갈래? 자, 여기 할게요. 춤추러 갈래? 안 마주치는 버전. 난 이해가 안 돼. 마음으로는 왜 널 사랑한다 해놓고 더 도망치려 해.
눈 마주치는 버전 할게요. 저건가요? 저거 맞아요?
날 봤어.
난 이해가 안 돼. 마음으로는 왜 널 사랑한다 해놓고도 도망치려 해. 아 그런데 발톱에 힘 빠져 음악까지 응! 없어져. 다시 하라고요? 네! 진짜 나빴다. 아 그런데 발톱에 힘 빠져 음악까지 응! 없어져! 아 그런데 발톱에 힘 빠져 음악까지 응! 없어져! 없어져! 됐다. 우리 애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작게 할 거야. 아주 작게. 아주 작게. 갈게요. 안녕.
낭만적.
근데 이 옷 입고 추는 괜찮은 건가? 둘. 다리가 안 해도 될까요? 다리가 굉장히 잘 봐 보이는데요. 제발 해봐요.
제발.
그 다 같이 맹구 돌 떨어진 돌 줍는 소리 한번 해보세요. 셋, 넷. 알겠어요. Every time you pop up, they open that you fall. They're praying for the death of a rock. Every time you pop up, they open that you fall. They're praying for the death of a rockstar. Everybody hates it ever since you got more. They're praying for the death of a rockstar. 나는 기억이 안 나서 원본 사진 한번 볼게요. 아이씨.
똑같이 그렸네. 잘 그린 거였네, 진짜. 아니, 내가 언제 이런. 아니, 아, 진짜 잘 몰라. 아, 오늘 여러 것 같아. 나 진짜 몰라, 근데. 아, 진짜 모르는데. 하, 몸이 가네. 이게 멜빵만 아니었으면 배에 손 넣어. Well, I don't care, 'cause I will make you believe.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꼭 내 것 같은데. 다시 잠들고 싶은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네. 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원래 안 그랬잖아요. 좀 저번에 너무 내가 뭐라 그랬나? 연습 좀 했어요?
네!
잘했어요. 안녕. 잘 가.
잘 가.
사랑해.
사랑해.
진짜 간다.
안 돼.
안녕.
안 돼. 가지마. 오늘 백현이한테 받은 선물이 이만큼인데 티켓값이 44,000원이었단 말이죠. 그 어떤 소속사도 그 어떤 가수도 이렇게 안 할 것 같은데 너니까 가능한 거겠지. 그래서 사실 비초비라는 과자 처음 봐요. 어? <laughs> 나는 박스를 뜯어. 이번 팬미팅은 진짜 역대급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행복했고 무엇보다 그 티 코너가 잔잔하니 너무 웃긴 거예요. 진짜 백현이가 진짜 티가 다 됐구나. 그리고 또 그 생각도 했어. 그 2000년대 노래 신청해주신 분들 다 나랑 동년배겠거니. 약간 백현이가 저랑 동갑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야기하면은 맞아 나도 막 이런 게 많은데 약간 엑소엘들도 다 약간 나랑 동년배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또 감동받았던 게 이번 슈퍼마켓 과자 파티를 준비하면서 백현이가 1순위, 2순위, 3순위를 전부 다 엑소엘, 우리 에리들만 생각했다는 게 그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이런 소속사랑 가수랑 한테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이, 사실 저는 소속사가 아티스트를 케어만 해줘도 너무 감사하다라는 마인드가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렇게 팬을 소중히 생각하고, 그러니까 우선순위, 이렇게 팬들을 되게 우선순위로 생각을 해주고 되게 사랑해주는 소속사랑 가수를 만나니까 설렌다고 해야 되나? 너무 감동이었어. 진짜 너무 감동이어서 너무. 짠! 처음으로 작성한 거는 큐니 네마켓. 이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 그리고 이번 공연에서 조금 아쉬웠던 게 있다면 역시 에리들의 개인 멘트. 저 1회 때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있지 않아가지고 이제 그 약간 트위터나 그런 데서 자제하자 얘들아 우리 자제하자 이런 거 막 있어가지고 다 자제하는구나 했는데 무슨 일이야. 야, 깜짝 놀랐잖아요 2회 때. 진짜 깜짝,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요즘 그거 아시죠? 저희 판에서 점점 개인 멘트가, 저희 판에서 여러분 점점 개인 멘트가 이슈화가 되어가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백현이와의 티키타카와 그 개인 멘트는 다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백현이가 이렇게 뭐 물어봤을 때 대답하고 우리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하는 건데 그냥 약간 조금 자제를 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우리는 매너 있는 관객이라는 걸 백현이한테 보여줘야 된다고요. 여튼 그랬다. 아니 그래도 아니 그니까 그래도 백현이랑 이렇게 백현이가 준비한 것도 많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다. <laughs> 갑자기 행복한 하루였다로 마무리하기. 그래서 정말 너무 행복한 하루였다. 너무 즐겁다. 나의 노란 구슬이 하나 더 생겼다. 힘들고 낡고 지칠 때 꺼내볼 수 있겠다. 여튼 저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냈고 우리 엑소랑 엑소엘은 진짜 늙어서 주름이 쭈글쭈글해질 때까지 영원히 함께하자! 가보자! 아자아자! 화이팅! 진짜 백현아 이런 자리 마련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래 이렇게 백현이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SNS에서 떠들어라. <laughs> 그렇다! <laughs> 개인 멘트 단절! 여튼 저는 이렇게 백현이가 준 쿠키까지 꾸며보면 쿠쿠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